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clears throat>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 아이의 행복 만들기 24년 2월 2일 양력 출생일입니다. 출산 준비 시 필수로 알아둬서 그 시간을 이렇게 정해서 출산하면 아마 행복이 배가 될 겁니다. 2월 2일은 계묘년 을축월 병신일입니다. 벌써 뭐로 태어났어요? 병으로 태어났어요. 병은 모든 것을 넓게 펼치는 운입니다. 그렇게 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자만심도 강하고요. 그 다음에 뭐로 태어났어요? 축월에 태어났어요. 한겨울에 병으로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뭐가 좋다? 인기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좋다 보니까 무슨 일을 하든 얘는 뭐였다? 잘 풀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월 2일은 병신 그러면 축월의 병신 그러면 뭐다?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은 신무인경에 의해서 뭐를 갖고 다 태어난 거예요? 재와 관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태어나면서 인기와 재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돈과 명예를 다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2월 2일은 뭐다? 이 자체로도 뭐다? 참 좋다. 또 하나, 계가 이것은 관입니다. 다시 말하면 편관이에요. 편관은요, 힘들고 어려운 뭐 있어요? 수학도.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힘든 건데, 힘든 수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렵고 난이도 높은 것도 어떻게 있어요? 묘해가 독파를 한다. 이렇게 했으니까 얘는 벌써 뭐도 머리도 똑똑하고 뭐 있어요? 총명하고 끈기도 있고 성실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벌써 이 자체에서 어렸을 때 끈기와 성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뭔가가 있다면 이 뒤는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또 을도 있으니까 정인이니까 어떻게 돼요? 성격이 굉장히 뭐예요? 착해요. 착하고 이렇게 있어 나옵니다. 그래서 어디서나 어떻게 했어요? 어떤 성에서도 뭐 있어요? 병 그러니까 말도 잘하고요. 그죠? 이 달병가입니다. 말도 잘하고 어떻게 있어요? 말도 잘하고 웃기도 잘하고. 한번 이렇게 저희 괜찮으니까 뭐 목은 몇 개고요? 두 개고요. 화는 하나고요. 토도 하나고요. 금도 하나고요. 수도 하나입니다. 전체적으로 뭐다 인성이 많지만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무자입니다. 공망도 한번 볼게요. 공망도 이렇게 보면 뭐죠? 진사입니다.
또 병으로 재면 또 진사예요. 여기도 또 뭐 있어요? 진사예요. 여긴 수뢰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현재는 뭐다? 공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이 뭐다? 공망이다. 그러니까 진사공망이 맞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자 그러면 이 병이 어디에서요? 병이 이 무라는 것은 조금 이 관청도 되고요. 이게 큰 건물도 되고요. 높은 빌딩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병에서 토는 이거는 식상이에요. 그죠? 식신이고. 그러니까 자기의 활동 영역을 어디에서 밤늦게까지 뭐한다? 펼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뭐예요? 관이에요. 관이 보통 합쳤어요. 그러니까 이 관에서 늦게까지 뭐한다? 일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무자 그러면 여기에 식상과 뭐 있어요? 여기에 관을 이렇게 잡은 건데 <clears throat> 그러다 보면 자기가 어떻게 해서 그 관청에서 밤늦게까지 일한다는 것은 조금 요새 같으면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 무자시는 현재 이렇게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현재 공망이지만 여기서 뭐 있어요? 여기도 화토 이렇게 상관, 이거 화토 상관에 뭐로 가서요? 신을 이렇게 깔았다면, 신을 이렇게 묘를 깔았다면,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조금 뭐라 그럴까? <clears throat> 이 아이도 무슨 기관? 권력기관에 현재 벌써 잡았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다? 똑똑하다. 이것은 굉장히 뭐다? 상관인데 굉장히 뭐였어요? 상관의 재를 깔았으니까 굉장히 똑똑하다. 그렇게 하고 무슨 일? 음지에서 뭐한다? 일을 한다. 이렇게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다. 그래, 그죠? 이게 이렇게 표현하니까 지금 그런데 무슨 표현을 이렇게 하자면 나라 걱정을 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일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음지에서 내 꿈을 뭐한다? 펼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축이에요. 화가 기토가 이렇게 있으면요. 화가 기토가 있고 축이 이렇게 있으면요. 먼저 자체 물상으로 그냥 보면은요. 화가 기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는 다 뭐 있어요? 상관이에요. 이것이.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 나가서 어디서 얼굴 내비치면서 일하고요. 거기에서 뭐 있어요? 큰 돈도 이렇게 잡고 있긴 하지만 뭐가 있다? 이 병은 이 화가 많으면 좋을 일이 없습니다. 이게 병은 토가 많으면 좋을 일이 없어요.
이게 언 땅을 녹여갖고 그것을 양질의 토를 만들어야 하는데, 현재는 이 축토는 아주 굉장히 뭐 있어요? 좋은 저건데, 다시 영양분이 많은 흙이고, 그렇지만 이것이 얼어있기 때문에 녹여야 되는 거라 이 병의 힘이 너무 강합니다. 그러니까 병이 너무 노력에 의해서 어떻게 해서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 노력에 대해서 너무 힘들면 이런 시는 좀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탕화살이라 별로 좋을 게 없어요. 경인입니다. 병에서 경은 이것은 뭐였어요? 병에서 경은 사실은 이게 재주꾼입니다. 재주. 예. 재치야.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 이게 방송에 나와서도요, 이 재주와 재치가 끼가 굉장히 넘치는 겁니다. 연은요, 이게 표현력이에요. 연설도 되고요, 표현력이 굉장히 좋은, 표현력이 굉장히 재주 재치꾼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것은 뭐다? 편인이에요. 다시 말하면, 다시 이런 얘기하면 이것을 가지고 영감도 좋고 직감도 좋기 때문에 이것의 방송의 영감도 또 좋지, 직감도 좋지, 표현도 잘하지, 또 재치도 있지. 그러면 이런 사주를 갖고 있으면 뭐다? 나중에 이렇게 하는 사주가 나중에 뭐다? 연예계로도 뭐해서 나갈 수 있다. 좀 그런데 뭐한다? 늦게 풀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있으면 당관을 갖고 있는데 나중에 이런 것도 갖고 있다. 경이 그러면 재치와 그 다음에 그 표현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끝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 인신충 그랬으니까 이것은 세력 싸움을 했지만 또 하나 뭐 있어요? 이런 것도 다 뭐가 됐어요? 이 표현 연습 말할 때마다 뭐가 있어요? 이것은 다 돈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인축 합이 되니까 뭐가 됐어요? 나의 뭐 있어요? 노력이, 나의 생각과 아이디어가 다 뭐로 되는 거예요? 돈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으면 권력을 잡을 것인지 뭔지지만 경인 그러면 뭐다? 권력 쪽에 있다가 뭐 있어요? 연예계 쪽이나 이런 쪽으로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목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세 개가 됩니다. 화가 몇 개예요? 하나가 돼요. 토가 몇 개가 돼요? 토가 또 하나입니다. 금이 몇 개예요? 두 개가 돼요. 그죠? 수가 또 몇 개예요? 하나예요. 또 하나, 이 경에서는 어디서 나왔냐면 이 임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끼도 있는 겁니다. 끼도. 그러니까 얼굴 내밀면서 어떻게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것도 그 끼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디 가서 쑥스럽게 생각 안 하고 바로 재치 있게 연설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아주 그런 사주예요. 자, 여기에서 그럼 정통 용신으로 이렇게 보면은요, 정통 용신을 보면 뭐가냐 이게 해주면 이렇게 되면 뭐 있어요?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이게 요게 용신입니다. 축이 용신이에요. 부모의 형제가 뭐 있어요? 용신이 되니까 굉장히 좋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축이 용신이니까 여기서 뭐도 좋다? 모점의 화도 뭐해서 화운도 굉장히 뭐다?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적포 용신으로 잡으면 뭐가 됐다? 적포 용신으로 잡으면 이때도 뭐였다? 무운이 뭐였다? 좋다. <clears throat> 무운이 뭐다? 좋다. 뭐 적포용신으로 보니까요. 적포용신으로 보니까 오히려 저게 더 많네요. 오히려 금수운이 더 많네요. 자, 금수운이 더 잘 많고요. 뭐가 또 이제 용제, 뭐가 또 좋다? 경이 또 뭐였다? 좋다. 그 다음에 주공은 어디에 있냐? 신이 오면 좋고요. 또 신의 역할이 굉장히 크네요. 그죠? 이렇게 되시면 적포 용신으로 경인을 했으면 신의 역할이 좋기 때문에 현량한 처, 좋은 처, 아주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처를 뭐한다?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되십니다. 다시 말하면 내조도 굉장히 잘 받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운이 어떤 운이 와도 잘 넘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사주 원판이 좋으면 운이 어떻게 해서 변화도, 여기서는 벌써 보여요. 토와 화가 좋고 금수 이렇게 하니까 이것이 다 좋죠. 목운이 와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인 좋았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신묘 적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사실은 이 일지에 이것이 일지가 병인데 이렇게 신이 오면은 병에서 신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병에서 신은 여기서 온 것을 다 뭐 있어요? 내 것으로 이렇게 해서 잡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축 속에 나온 뭐 있어요? 이 신을 갖다가 병이 뜻까지 잡아서 관리 통제하는 건 좋은데, 이게 좋으면 좋은데 이게 까딱 잘못하면 돈과 여자와 연애하는 팔자가 될 수 있어서 사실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사실 조심스러워서 이제 사실은 이런 부분이 있으면 오히려 저는 뺍니다. 왜냐, 이런 부분이 있으면 까딱 잘못하면 말년, 이것도 말년이거든요. 말년에 이런 게 있으면 결코 좋은 일이 없어서 돈과 여자를 이렇게 밝힌다 그래서 나이 먹어서 돈 여자 밝힌다 그래서 뭐 좋을 게 있겠어요. 나쁜 일만 많지. 그래서 이런 것은 여기 묘신 기문이니까 여기서 이것을 받쳐줄 수 있는 신을 받쳐줄 수 있는 역할도 안 되고요. 그래서 신묘는 뭐였어요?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진이에요. 자, 원래 임진은 원래 임진 굉장히 좋지만 축월의 임진 그러면 이 병은 사실은 뭐가 있냐면 이 임이 대해서 활동 영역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병이 이렇게 임을 만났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축이 있으면 축은 뭐 이렇게 여기서 상관의 재건이 재건하지만 이것은 교류, 다시 말하면 무역입니다. 이것도 역마고요. 그러니까 무역으로 해서 큰 활동을 갖고 의해서 이것은 속에 뭐를 갖고 있느냐, 개를 갖다가 잔뜩 잡았다는 것은 자기의 뭐 있어요? 조직체를 다 갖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에는 개는 다시 말하면 이 관인데 관을 갖다가 탁 틀어 잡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조직체를 갖다가 뜨뜻하니 얼마 잡아놓고 자기의 뭐가 자기의 아이디어로, 그러니까 그런 쪽에다가 뭐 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굉장히 뭐 있어요? 자기의 그 사업체가 굉장히 큰 거죠. 그러니까 활동 영역도 굉장히 높고 뭐 있다? 진도 어떻게 있어요? 영역이 큰데 이렇게 되면 이게 축진파가 되지만 이것이 다 들어와서 자기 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무역적으로 해서도 뭐 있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단지 역마기도 좀 많다. 활동 영역이 굉장히 넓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돈도 벌고 할 수 있는 운이고 조직체를 여러 개 가질 수 있는 운이니까 이것도 한번 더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화토금수를 또 보면은요, 목이 몇 개예요? 두 개로 변합니다. 화는 몇 개로 변해요? 하나로 변하죠. 그 다음에 토는 어떻게 있어요? 두 개로 변했고요. 금은 몇을 변했어요? 하나로 변했고요. 수도 몇 개 했어요? 두 개로 변했어요. 전체적으로 좀 조화롭죠. 정통용신으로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정통용신으로 보면 조금 이것은 뭐가 됩니다? 정통용신으로 보면 을목이나 묘가, 정통용신으로 보면 을목이 이것이 용신이고요. 목이 뭐 있어요? 용신입니다. 다시 말하면 화가 또 뭐가 돼요? 용신이 돼요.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적포용신으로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 금수가 뭐 있어요? 좋습니다. 금수가 좋고요. 또 특히 운이 무슨 운이 오면 좋느냐? 경운이 오면 뭐 있어요? 좋고요. 그 다음에 묘가 뭐 있어요? 묘가 좋습니다. 묘가 주공 역할을 하죠. 그죠? 그러니까 요런 운이 오시면 활동 영역은 굉장히 크고 무역적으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조직체도 자기 사업장이 어떻게 있어요? 사업장을 딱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단지 뭐였어요? 진사가 되면 공망이 여기도 공망, 여기도 공망, 여기도 공망이니까 어려움이 좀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좋긴 좋은데 이렇게 공망이 여러 개 있으면 별로 좋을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다라고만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사예요. 축월에 계는 잘 안 씁니다. 이게 조용신으로 이렇게 봐도요. 또 사축으로 또 이렇게 넘어가서 사도 또 몰광이 되고요. 자기 록이, 자기의 녹지가, 다시 말하면 자기 뿌리가 이렇게 없어지면요, 자기 건강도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런 운은 계사는 더 많이 풀어보고 풀어보고 해보고도 좋지만 풀어보면 풀어볼수록 뭐였어요? 병이 위험스럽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도 비바람이고 여기도 비바람이고 어렸을 때도 그 어려움을 겪어놨는데 지금도 다시 또 어려움을 다시 또 나이 먹어서 겪으라 그러면 뭐 좋겠어요. 별로 안 좋아서 또 뭐 있어요? 갑으로 넘어갑니다. 병에서 갑은 뭐 있어요? 조직체예요. 병에서 갑은 큰 조직체에 자기가 이 갑은 높은 데 있기 때문에 높은 관청에 이렇게 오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서 뭐 있어요? 오가 있으니까 자기의 뭐 있어요? 녹지로 이렇게 옵니다. 그죠? 근데 여기가 오신은 사실은 오신은 이게 암합을 합니다. 이게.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되면 갑 오는 좋은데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면 신과 오는 암합이, 여기서 신무인경이 있고요. 오병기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것이 관이 이렇게 합의돼서 이렇게 들어오는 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구예요? 자기 록지예요. 그죠? 그러니까 큰 위험성은 뭐다? 없다. 이렇게 되고요. 다시 뭐 있어요? 축오천을 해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이 빛이, 그러니까 자기의 힘이 조금 많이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갑은 굉장히 좋지만 자기 힘이 많이 빠져서 이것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을미예요. 자, 을미 이렇게 하면 을, 병한테 을은요, 이거는 저기 정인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모시세요? 끝까지 모셔야 되는 거고요. 축미충해니까 이것도 뭐 있어요? 이것도 뭐 있어요? 이 을목들에 있어요. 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축미충을 하게 되면 뭐를 갖고 있는 거다? 이것도 다 돈이다. 그런데 무슨 거래를 했다? 이게 문서로서의 거래를 하면서 큰 돈을 벌고 있다. 뭐지? 자동차 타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차량 무역도 할 수 있고 어떤 무역 쪽으로 대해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자체가 재관을 갖고 있었으니까 큰 돈을 벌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을이 벌써 여기서 목이 몇 개가 돼요? 하나, 둘, 세 개나 되죠. 화는 하나고요. 토는 몇 개고요? 두 개고요. 금은 하나고요. 수도 하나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좀 뭐 있어요? 자기 부모 여기 있으면 정통용신도 한번 보겠습니다. 정통용신을 보면 뭐가 용신이냐면 뭐가 있어요? 토가 또 용신이 됩니다. 토가 용신이 되고요. 그러니까 토가 용신이 되니까 뭐 있어요? 화도 또 화운도 좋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현재 미와 축이 뭐 있어요? 용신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적포용신으로 보면 뭐가 또 저거냐? 목화운이 또 오면 좋습니다. 목화운이 좋고 또 뭐가 좋냐면 여기서 미도 좋고요. 그죠? 묘도 좋습니다. 미와 묘도 뭐 있어요? 좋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운이 오면 뭐 있어요? 큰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을미했으니까 그 다음에 병신. 똑같은 게 많네요. 병신이라면 다시 말하면 이것은 도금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전부터 이 시기를 살면서 잘못한 일이 있으면 엎드려 눈물을 흘린다. 이런 운이 오는 거고요. 병이 병을 이렇게 딱 가르며 태양 앞에 태양을 깔았으니까 자기 인기는 어떻게 했어요? 반이 아니라 반의 반으로 줄어듭니다. 다시 말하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병식을 하면 자기의 인기는 벌써 여기서 인기가 이렇게 있어야 모든 것이 잘 풀리는데 인기가 없어지면 좋을 게 없어요. 인기살이라는 것은 이게 유명살이에요. 다시 말하면 유명해지는 살이거든요. 모든 사람이 알아보는 살이거든요. 이런 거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정유. 이 병에서 정은 뭐였어요? 이게 큰 전체적으로 해도 이게 촛불인데 우습게 보다가는 큰일 납니다. 병에서 정은. 그죠? 전파가 되고 이것이 어떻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 유를 깔았으니까 이게 전선을 따라서 불을 밝히는 이런 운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전체적으로 유신, 유축 이렇게 되는 거지만, 이 유축되는 거지만 자기의 뭐다? 자기의 결과물이 뭐한다? 50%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병신의 정유를 가지면 자기의 복이 뭐로 준다? 반으로 줄어들 수 있다. 그러니까 반으로 훅 줄어들어 버리는 그런 결론이 돼요. 자기는 정유는 유는 뭐죠? 유는 이게 보석이고 정은 이것을 보석을 갈고 닦는 건데 보석을 뭐 했어요? 까딱 잘못하면 보석을 망가뜨리는 운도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무술입니다. 병이 이 술을 이렇게 하시면 이것도 또 무대가 돼요. 이게 수체 축술 이렇게 되면 이것도 다 뭐가 돼요? 이 자체도 다 뭐가 돼요? 저기 돈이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인기를 갖고 무대에서 뭐 있어요? 무대에서 자기의 이렇게 있으면 자기 이것은 식상이에요. 식상. 무대에서 자기가 어디까지 무대에서 밤저 이게 무대에서 이게 조명이 이렇게 많은 데서 자기가 무대에서 어떻게 돼요? 이 술은 이 자체가 <clears throat> 자기의 그러니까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을 갖다가 뭐해서 뽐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미 알고 있던 것, 과거에 이미 했던 것을 갖다가 뭐했어요? 이 무대에서 펼쳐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무대에서 자기 모든 것을 예전에 과거에서 알고 있었던 모든 것을 갖다가 자기의 지식 같은 것을 뭐했다? 펴낸다, 펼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을 그렇게 펼치면서 이것도 다 뭐했어요? 돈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보면 경인보다는 뭐 있어요? 경인 같으면 재치나 이런 것이 사람들을 갖다가 웃음바다를 만들 수 있는 것보다는 뭐지만 이건 지식적으로 가니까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딱딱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으니까 또 한번 보겠습니다. 목화토금수라면 목이 몇 개고요? 두 개가 되고요. 화가 몇 개고요? 하나고요. 토가 하나, 둘, 세 개로 들어가네요. 금이 몇 개고 하나고, 그 다음에 수가 뭐 있어요? 하나가 되네요. 정통 용신으로 보니까 뭐가 다? 을목이 뭐다? 용신이다. 이 을목이 뭐 있어요? 용신이다. 그러니까 그동안 공부하고 갈고 닦은 것이 다 그것이 나한테 오게 되는 그런 결론이죠. 그죠? 그러니까 정통용신이니까 뭐도 좋다? 이게 수도 좋다. 계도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수목운이 뭐였다? 수목운이 뭐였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적포용신으로 보니까 이것도 어떻게 있어요? 무가 어떻게 있어요? 계도가 있어요? 잡아들인 겁니다. 그죠? 자기의 식상이, 그러니까 자기의 무대가 이 인성을 갖다 잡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있었던 모든 일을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것도 활동 영역이 굉장히 넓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묘술합이니까 활동 영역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렇게 하고 여기에서는 뭐 있어요? 다 잡아들였으니까 무슨 운이 좋다? 여기서는 벌써 이렇게 되면 술도 좋고요, 무도 좋고요, 그 다음에 묘도 좋고요. 이게 다 좋네요. 그죠? 이게 다 좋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이게 이렇게 와 있으니까 이건 금수 아니면 금수운이 와도 좋다. 그러니까 금수, 금숨수, 목, 이게 화운에서도 이렇게 오면 어떻게 좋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나쁘지 않으니까 좋네요. 그죠? 자, 무술 했고요. 또 기해. 이게 기해를 잡으면요. 기해를 잡으면 아까는 기축이라고 멸광이 됐지만 이 기를 잡으면 자기의 뭐 있어요? 자기의 활동 영역이 어떻게 해서 좀 좁아집니다. 사실은. 왜냐? 기가 낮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높죠. 이거는 굉장히 낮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활동 영역이 많이 뭐한다? 위축된다. 해자축이 되니까 이것이 뭐였어요? 편관운이 되니까 좀 힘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신의 철을 하다 보니까 서로가 뭐 있어요? 서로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니까 자기 안 식구를 또 건드려 놓으니까 자기 안 식구든 자기 남편이든 건드려 놓으니까 또 좋진 않고. 그래서 현재까지 기해 같은 경우는 좀 그렇고요. 나머지는 다 괜찮죠. 그죠? 그러니까 현재 자기가 쓰고 싶은 시를 갖다가 한번 보면서 아, 이 시에 내가 있으면 내 자식이 이런 때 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부모님이 정하세요. 왜냐면 그래도 부모님이 내 자식이 어떻게 컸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한번 밝히면 좋겠죠. 그래서 출생과 출생시를 정하여 우리 아이 행복 만들기 2024년 2월 2일 양력 출생일 출산 준비 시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시를 잡아, 좋은 날과 좋은 시를 잡아줘서 좋은 때 출산해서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